NIAT에 대해서 이제 그 기초 과정이잖아요, 여러분들이. 이제 NIAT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그 경로를 잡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NIAT는 영어죠, 이게. 예. 이 위에 또는 이 밑에 이런 시험들이 있습니다. 이런 시험들의 의미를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있는 NIAT 시험의 의미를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에 보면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. AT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이 앞에는 이거 뭔지들 다 아시죠? 아시나요? 예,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기업. 예, 글로벌 삼성 Aptitude Test라는 뜻입니다. 예, 옛날에는 뭐 다른 말을 썼는데 자기들이 이제 글로벌하다고 생각하나 봐요. 굉장히 글로벌한 기업이긴 한데 글로벌 삼성 Aptitude Test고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준비하려고 하는 National Information Aptitude Test예요. 그럼 이거는요, Public Servant Aptitude Test예요. 그 5급 시험 있죠. 5급 1차 시험이 이거고요. 여기를 이제 공무원급으로 이게 시험의 난이도로 이제 비교하죠. 연봉 뭐 이런 걸로 비교하면 이게 훨씬 더 높을 수 있으니까 시험 난이도로 치면 이게 이제 9급에 가깝습니다. 요게 근데 7급 여러분들이 그 준비하고 있는 시험이 그 특정직 7급 시험이에요. 특정. 혹시 이제 특정이 무슨 말인지 혹시 아세요? 특별한 그 정무직? 아니 이런 뜻이에요. 이게 특정직 공무원들이 뭐가 있냐면 판사도 특정직이고 그 다음에 뭐 좀 특이한 그런 것들 있죠. 그게 특정직이에요. 특정직. 여러분들이 하는 게 이제 특정직인데 이 7급 NIAT 시험은 어떤 난도를 지니고 있냐면 기본적으로 이 비슷한 시험이니까 난도 자체는 여기에 근접해 있어요. 이 시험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난도 자체가 그렇게 굉장히 어렵다 이런 느낌은 많이 못 받으세요. 특히 자료 해석의 영역에서는 더 그렇습니다. 또는 이 영역 말고 여러분들 볼 때 추론이나 공간지각이나 이런 걸 대비하시잖아요. 그런 시험의 난도는 여기보다 높을 개연성이 굉장히 많아요. 사실 개연성이 굉장히 많고, 그러니까 그건 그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은데 자료 해석의 영역에서 보게 되면 이 NIAT는 GSAT의 난도랑 좀 비슷하다 이런 느낌을 좀 가지고 계시면 좋아요. 근데 이 시험의 경쟁률은 그렇지 않습니다.
자, 제가 이제 겁을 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 준비하시고 있는 분들 중에서 이 서류 통과를 못 하신다거나 서류를 통과를 했는데 NIAT 시험을 통과를 못해서 면접의 기회조차 이렇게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이 경쟁률 입장에서 이 NIAT 7급이 얼마나 매력적인 직장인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비를 하셔야 될지 감을 좀 잡아보세요. 자, 이게 이제 5급 시험이에요. 모든 국가 공무원 그 계급 체계가, 원래 공무원은 계급 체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5급, 7급, 9급의 계급 체계가 있어요. 군대에 갔다 온 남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게 장교, 부사관, 이게 병, 그렇습니다. 의 체계예요. 계급 체계가 있어요. 이 계급을 넘어설 때마다 힘든 점이 있어요. 7급으로 들어가시죠. 5급 사무관 시험을 꼭 보셔야 돼요. 그걸 통과를 해야 위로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이런 체계들이 있어요. 이게 이제 예전 신분 제도를 가지고 있는 국가들이 대부분 다 이 시스템을 지니고 있고 그게 이런 형태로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건데, 여러분들이 보는 이 7급 시험은 그냥 7급이 아니에요. 봉급은 7급 봉급이 나옵니다. 실제 받는 봉급은 7급 봉급이 나오는데 그 봉급에 플러스 똑같은 게 하나가 더 붙어서 나온대요. 예, 제 친구들 중에 거기 들어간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대기업 연봉이랑 거의 비슷한 돈을 받아요. 공무원 치고는 꽤 많이 받아요. 예, 이 친구들이. 그래서 자기 월급 하나, 그 다음에 이게 그 수사비 뭐 제 정확한 명목은 모르겠는데 그게 하나가 또 나와요. 그래서 보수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. 기본적으로. 보수 수준이 굉장히 높죠. 그러면 뭐 사람들이 좋아하나요? 싫어하나요? 당연히 좋아하겠죠. 얘네들의 복리후생 수준 한번 설명드릴까요? 5급은요, 기본적으로 외국에 유학을 가려면 평균 7, 8년 이상을 소모합니다. 평균 7, 8년 이상을 소모하거든요. 제 친구들이 7년 넘어서 외국에 간 애들이 한 명도 없어요. 빠른 애들은 2년, 3년 만에도 가고요. 늦은 친구가 한 4년 만에 외국에 가더라고요. 특히 이제 여기서 영어권 있죠. 영어권은 늦게 갑니다. 경쟁률이 세기 때문에. 근데 그때 돈이 다 나와요. 체류비도 나와요. 월급도 나와요. 예, 학비도 나와요. 예. 굉장히 복리후생이 세요. 그러면 국정원은 왜 이런 짓을 할까요? 국정원은 왜 이런 짓을 하냐면, 야, 난 잘 모르겠는데 니들이 뭘 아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별로 관심 없고, 니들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들어와서 배워. 다 가르쳐 줄 테니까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대신에 네가 할 생각이 있거나 할 능력이 있는지만 나한테 알려줘.
이러는 거예요. 이게 약간 느낌이. 이런 느낌이어서 제 친구 중에 스탠포드를 정말 사랑하는 제 친구 하나 있습니다. 예, 당연히, 예, 원해서 보내줬어요. 예, 그래서 스탠포드 갔다 와서 말끝마다 스탠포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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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탠포드 그래. 야, 스탠포드에서 말이야. 야, 스탠포드 말이야. 그래서 미치겠어요? 보기만 하면. 근데 정말 자랑스러운가 봐요. 그 친구가 느끼기엔. 그래서 여기 지금 봉급 수준도 굉장히 높고요. 복리후생 수준도 높습니다. 안 좋은 게 있죠. 예, 안 좋은 게 있어요. 개기면 죽습니다. 예, 개기면 죽어요. 상명 하복 절차가 굉장히, 굉장히 셉니다. 아주 아주 세요. 아주 세. 예. 한 번은 제 후배 중에 들어갔던 애가 있는데 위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남자분들 다 아시죠? 위수 무슨 개념인지. 근데 굉장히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부산을 갔어요. 근데 원에서 바로 오라 그러는 거예요. 예. 그 자동차가 터질 뻔했답니다. 그냥 220까지 밟고 계속 부산에서. 예. 그래봐야 뭐, 예, 2시간 반 이상 걸리죠. 예. 뒤지게 뒤지게 혼났답니다. 아주. 예. 여하튼 명령, 상명 하복 절차가 굉장히 셉니다. 특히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 그런 거 경험 못 해보신 분들은 좀 준비를 하세요. 하나만 더 얘기를 해드리면 상명 하복 절차가 어떻게 얼마나 센지 여기 이렇게 남자분 여자분들 굉장히 좀 성비가 좀, 예, 그거 좀 맞는 것 같은데 제 친구 4명이 이 직원이거든요. 근데 4명 중에 2명은 그 이전에 여자친구가 있었어요. 예. 그리고 2명은 여자친구가 없었어요. 근데 여자친구가 없는 이 2명은 같은 직원끼리 결혼합니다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가 잘 안 된대요. 입만 열면 비밀이니까 조심스럽고 이렇게 속내를 털 수가 없대요. 기본적으로. 그래서 아는 직원 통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만나가지고 결혼하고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. 그런데 그래서 결혼식에 갔어요. 결혼식에 갔는데 정말 웃겼어요. 신부가 하얀 드레스를 입고 있는데 높은 사람이 오셨나 봐요. 이렇게 한 명이 딱 움직이면 여러 명이 쭉 움직여요. 그러더니 딱 와가지고 축하한다 그랬어요. 그 남자가 신부한테 축하한다 이러더라고요. 신부가 뭐라고 이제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. 뭐지? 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러면 되잖아요. 네! <laughs> 예, 다나까더라고요. 예. 그것도 굉장히 아리따운 <laughs> 신부가 다나까를 하니까 좀 약간, 예, culture shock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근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자기 훈련관이래요. 훈련관. 자기 그 했던 훈련관이라 그러더라고요. 여하튼 이게 그 급여 체계도 그렇고 상명하복 절차가 강한 대신에 그 뒤에 있는 경제적이나 다른 것들은 책임진다는 느낌이 있어요. NIAT는 기본적으로 그 뭐지 국정원은요. 그러면 여기가 다른 직장보다 또 하나만 또 얘가 물 먹어요. 물을 먹으려고 이렇게 배가 고픈가 봐요.
이제 얘가 이 급여 체계도 좋고 복리 구성도 굉장히 좋잖아요. 안정적인 직장이고요. 여기서 뭐 이렇게 잘랐다는 거는 높은 사람들은 잘립니다. 정권이 바뀌면. 예, 근데 직원들은 별 상관없어요.